안녕하세요, 댄청입니다.
안녕하세요, 홍 대표입니다.
이 영상은 오월 십육일 날 르아쉬에서 주관을 해서 르아쉬의 무슨 밀가루죠?
포리시 밀가루,
를 납품받으시는 분들이 같이 무슨 성인?
생트 오노레.
생트 오노레? 프랑스에서 베이커들의 성인으로 이분을 기념해서 하는 날을 홍 대표님께서 야심차게 한국에서도 프랑스 문화로 정착시키시겠다고 욕심을 갖고 <laughs>
그쵸?
같이 진행하는 빵집들을 소개하는 영상이니까 특히 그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아니면 그 지역에 여행 가시는 분들은 여기 나오는 빵집들을 보시고 참고를 해서 오월 십육일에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드미 바게트, 포션 버터 세 개 어디 거?
페이장 브레통, 미오잼,
잼은 어디 거? 제가 지금 웃고 있는 게 이게 네 번째 영상을 연달아서 빵집 이름을 보면서 만드니까 조금씩 미쳐가기 시작한 것 같아요. <laughs> 서울, 경기, 대구까지 했습니다. 대전, 부산,
부산. <laughs>
<laughs> 말도 제대로 안 나와! 전주로 저희가 이제 가려고 하는데 이제 다섯 군데가 남았습니다.
네.
네. 대전에 오씨또, 저 이거 저희 다른 영상에서 얼핏 얘기했던 데죠?
네. 오시또는 저기 장은재, 장은철 셰프님한테 배우신 분이에요.
아, 장하주 셰프님한테 배우신 분이에요?
여기는 이제 카이스트 옆에 있거든요.
아, 바로 옆에.
예, 바로 옆에 있어요. 카이스트랑 붙어 있고.
그럼 여기는 똑똑한 사람들만 가고 이러나?
아, 되게 많아. 그런 교수님들이나 카이스트 학생들이 많이 와요.
그냥 던진 건데. <laughs> 그냥 던진 건데.
아, 진짜로 그래요. 아니, 카이스트 옆이니까 그 사람들이 많이 오겠지.
아, 왜냐면 이렇게 공부하고 앉아만 있는 사람들이 많이 먹게 돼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머리에 당을 충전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당, 예, 맞아요. 여기는 샌드위치도 맛있고 크루아상 같은 것도 되게 잘해요.
아, 근데 유성구에 있네.
네.
근데 두 번째 가게도 유성구에 있네요.
그쵸.
예수브레드.
근데 방향이 완전 달라요. 유성구 이쪽 끝과 저쪽 끝이 멀어요.
아,
차로 한 십오 분?
오씨또랑 예수브레드 두 군데 다 저희 다른 영상에서 말씀해 주셨었어요.
네.
빵 되게 맛있고 잘하시고.
네, 맞아요.
네.
예수브레드 같은 경우는 꼬르동블루 배우신 분이에요.
아, 이분이 꼬르동블루였구나.
네. 그래서 예스브레드는 삼백 개.
삼백 개.
네.
아, 여기가 되게 많이 있었구나.
네, 여기가 많이 하고, 오시또는 백 개?
근데 백 개도 사실 많죠.
많죠.
한국에서 사실 하루에 바게트 백 개 팔 수 있는 데가 현실적으로 빼고 잘 없잖아.
바게트 케이크? <laughs>
평일에 보통 때는.
평일에 그만큼 못 팔죠. 오시또랑 예수브레드 모두 커피를 하고요. 오시또는 케이크랑 페스츄리류가 되게 맛있고, 예스브레드는 구운 과자가 되게 맛있어요. 그래서 구운 과자가 또 저렴해, 예스브레드는.
아, 그래? 구운 과자가 보통 그렇게 저렴하지 않은데.
네. 네, 뭐 피냉시에나 이런 게 뭐 이천 원, 이천 몇백 원 다 이래가지고 가면은 같이 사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커피랑 같이 드시기에도 좋고, 그리고 둘 다 뭐 샌드위치, 바게트 샌드위치 하니까 그것도 같이 사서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저희가 부산으로 넘어갑니다. 그 이름 읽기 되게 어려워. 메트르 아티정.
메트라 이죠.
느낌적으로 불어다.
불어요.
혹시 그분인가요? 프랑스 셰프님이 하시는?
네, 프랑스 셰프님이 하시는 곳이고, 부산의 빵천동이라고 해서 빵, 유명한 빵집들이 몰려있는, 예, 남천동이거든요.
아, 그래요? 그런 데가 있어? 아, 남천동에 그런 데가 있어요?
네. 그래서 뭐 저희 거래처 중에 뭐 다른 집들도 다 있어요. 그 중에서 이제 가장 규모가 큰 곳이죠.
아, 그래요? 그럼 여기도 뭐 카페랑 다 있겠네요?
아니요, 여긴 오롯이 빵만.
빵만 하는데 규모가 제일 크다고?
네, 빵집이 되게 커요. 빵 종류도 많고, 사모님이랑 얘기를 나눴는데 빵집에 빵이 없으면 안 된다. 없어서 못 파는 일이 생겨서는 안 된다. 한 번, 두 번은 괜찮지만 이게 세 번, 네 번이 되면은 손님들이 안 온다. 이게 이제 여기 셰프님의 또 지론이라서 항상 빵은 꾸준히 푸짐하게.
그럼 여기 이번에도 많이 하시나요? 바게트를?
아니요, 여기도 일요일이 워낙 또 잘 되는 날이라, 네, 지금 처음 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오십 개씩 하시고, 네, 바게트 데이 때 하셨던 분들은 무조건 백 개 이상씩 하세요.
아, 다른 걸 다 뽑으셔야 되니까. 그러니까 바게트 데이 안 하셨던 분들
왜냐면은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없어서 못 팔았으니까.
나쁘지 않으셨나 보다. 그렇게 해서 오시면 한번 사 드시고 맛있다 싶으면 계속 가시게 되잖아요.
그렇죠. 저는 뭐 다른 빵도도 많이 뽑으시기를 뭐 추천을 드리는데, 안 해보셨던 분들은 아무래도 위험 부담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쵸.
그렇죠. 왜냐면 바게트가 팔리지 않으면.
그리고 이제 메트르아티정 같은 데서는 워낙 또 바게트가 유명해요. 여기 특히 일요일에 나오는 메밀 바게트가 그렇게 맛있습니다. 진짜 먹고 감동하면서 먹었다니까. 여기는 진짜 한번 꼭 가볼 만해요. 모든 빵이 다 맛있어요.
메트로 아티정은 백 개.
백 개.
그 다음이 큐제.
큐제.
여기도 이름 독특하네요.
여기 프랑스 꼬르동블루 나오신 분이 하시는 건데, 알파벳 Q, 그 다음에 G, G를 이제 불로 G로 읽거든요.
아, 아, 큐제.
그래서 큐제. 근데 되게 이뻐요. 베이커리가 되게 이쁘고, 거기도 앉아서 먹을 수 있게 커피랑 이렇게 먹을 수 있게 돼 있는데, 여기는 오븐이 작아서 여기는 오십 개.
아, 여기도 그러면 여기는 경쟁이 좀 붙어야 되겠네요.
네, 주변에 그냥 동네 그 어귀에 있는 빵집이라, 네, 빵이랑 뭐 스콘이랑 이렇게 몇 개 나오는 게 있어요.
가면. 금정구에.
근데 거기에 이제 바게트도 같이 하시는데, 그때 이제 수량을 쭉 뽑아서 하시니까 아마 여기도 경쟁이 좀 치열하지 않을까 싶어요.
마지막 전라북도에 유일하게 네, 진행을 하는, 네, 전라북도에 사시는 분들은 전주로 가시면 됩니다.
네,
쁠랑드봉봉.
전주에서 되게 유명한 곳이에요. 빵집 가서 거기도 아파트 단지 앞에 있는 빵집이라 그렇게 크진 않아요.
뭐 규모가 어느 정도 돼요?
빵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나와요. 뭐 샌드위치, 뭐 크루아상,
그 맛이 어마무시하다는 거죠?
맛도 어마무시해요. 특히 저는 진짜 제일 맛있게 먹
아, 근데 양도 어마무시하게 나온다고?
샌드위치 진짜 맛있고요. 바닐라 밀크잼에 버터 넣어서 만든 샌드위치도 너무 맛있고, 워낙 여기가 원래 아몬드 크루아상으로 되게 유명했고요.
어...
지금은 이제 딱 끝났는데 그 딸기로 만든 파이가 있어요. 와, 그건 진짜 예술이에요. 오, 여긴 진짜 다 맛있어. 쁠랑드 봉봉은 정말 가볼만 해요.
전주는 비빔밥,
전주분들은 비빔밥 드셔서 안 다니신다고.
콩나물국밥.
콩나물국밥. 쁠랑드 봉봉은 이번에 오백 개.
어, 제일 많, 오백 개 너무 리스크 아니야?
제일 많이.
너무 많은데?
팔 자신이 있으니까. 작년에 백육십 개 했는데 큰 거 백육십 개 했는데 금방 다 나가서. 여기 식빵 진짜 맛있어. 우리 포리시 티 사십오로 하는데 진짜 맛있어요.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아무것도 안 바르고 너무 촉촉하고. 전북에서는 제일 맛있는 빵집이 아닐까.
저희가 이렇게 해서 빵 스물세 개를 무려 한 사십 분에 걸쳐서 빵집을 소개를 했습니다. 뭐 소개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이거는 저희 영상은 철저히 네, 찾아서 가보시라는.
가보세요. 네, 가보세요. 가볼만 할 겁니다 진짜.
아, 힘들다. 피곤하다. 당이 떨어졌어. <laughs> 너무 많이 떠들었고 일하듯이 했어.
엄근달 가야겠는데? <laughs>